여러분의 간은 안녕하십니까? 간은 육백여 가지의 화학물질을 만들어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간을 위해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간암은 인구 십만 명당 삼십 명이 넘게 발생되고 있으며 남자에서는 네 번째로, 여자에서는 여섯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암입니다. 사망률은 폐암 다음으로 두 번째로 높습니다. 간암은 팔, 구십 퍼센트가 B형, C형 간염과 알코올성 간질환과 같은 만성 간질환 환자에서 발생합니다. 최근 주목받는 간암 발생의 고위험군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대사성 질환 환자, 즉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환자로 조기 발견을 위한 검진이 필수입니다. 간암의 치료는 종양의 크기, 개수, 위치 및 간 기능 상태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적용됩니다. 내과, 외과, 영상의학과, 치료방사선과 등의 여러 분야의 간암 치료 전문의가 모인 다학제 진료를 통하여 결정된 환자 개개인에 적합한 맞춤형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에 의한 완전 절제가 가장 좋은 치료이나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간경변을 동반하고 있어 환자 개개인에 맞는 비수술적 치료인 고주파열 치료, 경동맥 화학색전술, 정위 방사선 수술, 간동맥을 통한 항암 치료 및 표적치료와 간이식 등 다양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간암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은 삼십이 퍼센트로 높지 않습니다. 원인 질환의 예방 및 치료뿐만 아니라 간암 조기 발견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B형, C형 간염 환자 등 간암 발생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연 이 회 간 초음파 및 종양표지자 검사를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에 속해 있다면 반드시 정기검진을 받으십시오.